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1절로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0절과 11절을 읽겠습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4장 1절로부터 11절 말씀을 본문으로 예배자 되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놀라운 사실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하나는 삶의 자리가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도 놀라운 일이지요. 이렇게 놀라운 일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이렇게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요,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의 삶과 더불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의인이 되었고 그리고 천국의 삶을 보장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에 입각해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천국 가면 우리는 무엇을 하고 살까요? 지금처럼 장가가고 시집가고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니고 일하러 다니고 또 돈 벌러 다니고 적금 붓고 펀드하고 뭐 등등 지금처럼 살까요? 그것도 영원히? 글쎄요, 자세한 것은 천국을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예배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예배하며 사는 삶입니다. 천국에 가면 24시간이 예배하는 삶이고 365일이 예배드리는 날이고 영원히 예배하며 사는 삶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일상이고 삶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이 앞으로 될 일들에 대해 계시받은 것을 기록한 책의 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천국에 있는 이들의 일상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일상이 무엇이지요? 예배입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는 예배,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천국의 실상입니다. 24시간 365일 영원히 말입니다.
천국에 가면 드디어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다. 꿈에도 그리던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으시다는데 이는 세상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빛이고 아름다움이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주위엔 녹보석과 같은 무지개가 둘려있고 보좌에서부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장엄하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보좌의 모습입니다. 과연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 앞에 엎드려지지 않을 자신 있는 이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이 위엄 앞에 예배하지 않을 이 누구일까요? 없습니다. 여섯 날개를 갖고 앞뒤에 눈들이 가득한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같이 생긴 네 생물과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쓴 24명의 장로들, 이들은 세세토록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며 엎드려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밤낮 쉬지 않고 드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누군가요? 네 생물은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고 24명의 장로들은 모든 성도들을 대표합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들어온 모든 이들은 이처럼 일상이 예배이고 일상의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영원히. 혹시 이렇게 예배만 드리는 삶이면 너무 단조롭고 지루할 것 같아서 천국에 안 가고 싶다고요? 이런. <laughs> 이는 예배가 너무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에서 일상이 예배라면 예배는 너무도 중요한 신앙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국에서 어차피 늘 드리는 것이 예배일 테니 여기서는 적당히 드려도 될까요? 만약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이것은 큰 유감입니다. 천국에서 중요한 것이 예배라면 예배는 여기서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 태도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심이 합당하다고 엎드려 고백하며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렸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나의 삶에서 예배가 차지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밤낮 쉬지 않고 24시간 365일을 예배드리며 살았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내가 엎드리는 신앙 고백입니다. 결코 의인으로 엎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한 명의 죄인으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예배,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하는 시간이자 그 은총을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이후부터 드리는 예배를 시작으로 늘 하늘의 예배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자로 우리 모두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말씀을 드리며 정성이 결여되고 진실이 결여된 예배를 드렸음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부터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4시간 365일 예배적 삶을 결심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